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단기 토플 리스닝의 크리스틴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저희 온라인 강의를 보시게 되면은 단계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 단계들을 어떤 분들이 들으셔야 되는지와 그리고 각각 단계들에 대한 설명과 그리고 기간 어느 정도 들으셔야지 이제 점수를 갖다 구체적으로 맞으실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예, 오늘 섰어요. 여러분 반가워요. 그렇죠? 그럼 우선 첫 번째로는 누가 들어야 하나라는 거. 우선 좀 제너럴하게 넣어봤어요. 제너럴하게. 첫 번째로는 뭐 귀가 썩었어, <laughs> 그치? 이 귀가 썩었다는 거는 정말 귀가 썩었다는 것이 아니라 귀가 들리지가 않아. 이제 영어 지금 여러분들 뭐 대학생이신 분들, 성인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한 10년을 넘게 난 영어에 이렇게 돈 들이고 막 시간 들였는데도 내 귀는 왜 여전히 이 모양이야, 들리지가 않아. 그쵸? 이건 단순히 토플의 문제뿐만 아니라 텝스라든지 토익이라든지 모든 영어 청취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즉, 내 귀가 영어라고 불리우는 유전자를 갖고 있지 않아. 왜냐하면 나는 우리 부모님이 한국 사람이고 한국 환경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근데 우린 영어를 들어야만 해. 왜? 취업을 하려면 토익이 필요하고 유학을 하려면 토플이 필요하고, 그쵸? 여러 가지 요구되는 건 많은데 들리지가 않아. 그런 걸 좀 더 구체적으로 해결책을 갖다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강의를 갖다 듣고 싶으신 분들은 예, 저희 강의 들으세요. 또 한 개, 누구의 다 희망이죠. 한국말처럼 영어 듣고 싶어. 이거 막 정말 막 독해하듯이 해석하듯이 머리 이러는 게 아니라 정말 네이티브만큼 딱 듣자마자 아, 이게 무슨 뜻이지 바로 캐치하고 이러고 싶어 하신 분들도 역시 기초서부터 차근차근 들으시면 될 수 있어요. 이걸 소위 얘기하는 직청직해라 그러죠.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셔. 요새는요, 이제 영어는 이제 거의 필수인 때가 왔어. 그렇죠? 영어 필수에다 이제는 뭐 중국어도 하시면 좋고 대륙의 언어 배우셔야지. 그렇지? 그러기 위해서 우선 영어부터 하셔야 되는데 영어를 할 때는 리스닝이 우선 돼야지 다른 기초 뭐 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되기 때문에 리스닝을 갖다가 정말 탄탄히 잡고 싶으신 분들, 그렇죠? 그러신 분들이 예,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제너럴한 저희 영어 청취에 대한 말씀을 드린 거고, 예, 세 번째는 이제 가장 토플을 공부하신 분들이 많이 생각하는 교환학생. 나도 가고 싶어, 교환학생. 그치? 또 나도 어디 가고 싶어? 유학 가고 싶어. 그치? 다 가는데 나만 못 가고 있어. 유학은 솔직히 돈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그쵸? 그런 것들을 consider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좀 제껴놓고요. 여러분이 만일에 대학생이라면 저는 교환학생은 한번 꼭 노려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교환학생이라는 거는 한국에 내는 학비로 미국에 있는 학교에 가서 공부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이게 얼마나 큰 어드밴티지겠어. 보통 이제 유학 가시는 분들이 뭐 한 학기에 뭐 2천만 원, 3천만 원씩 돈 들여가면서 가는 거를 여러분들 한국 학비 정도로 훨씬 반값 정도도 안 되는 돈으로 미국의 선진적인 교육이라든지 미국 문화를 갖다 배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전 정말 적극 추천해요. 그죠? 그리고 이거 기회는 대학교 때밖에 없어요, 여러분. 앞으로 직장 가거나 이럴 때 아, 교환학생 그때 갈 걸 이렇게 후회할 거야. 그죠? 지금 기회가 될 때 지금 남는 시간에 당장 이번 뭐 방학 때 이때 당장 시작하면 3, 4개월 시간 투자 열심히 하시면 점수 다 받을 수 있어요. 옆에 교환학생 가는 사람이 나보다 뭐가 잘났는데. 그죠? 여러분 지금 당장 시작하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한 2, 3년 안에 뭐 학점 준비하고 이러시면서 교환학생 가실 때에도 충분히 토플 점수 쓰실 수 있습니다. 또 토플 점수는 유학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대학원을 갈 때 필요로 하는 데도 있고요. 그리고 졸업할 때 요구되는 학교들도 있어요. 또 여러분들이 취업을 준비할 때 토익만 요구한다고 생각하는데 토익이 제너럴하게 많이 쳐서 그렇지 토플 점수가 있으면 거의 토익도 커버가 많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토플 준비를 해놓으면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거고, 그리고 이거는 아카데믹한 영어를 가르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생이라면 한 번쯤은 꼭 시험 점수 한번 받아보는 거 좋아요. 그죠? 그러면 그래. 그럼 너희 얘기를 알겠어. 여기에 내가 해당이 되니까 너희 강의를 듣겠어. 근데 이제 홈페이지에 딱 들어갔더니 너무 많은 레벨들이 있는 거야. 이제 점점 이제 혼란에 빠지죠. 이제 뭘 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리스닝의 가장 기본인 기초반이 있어요. 기초반. 기초반은 이거는 토플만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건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직청직해를 하고 싶으신 분, 영어의 문장 구조가 한국과 틀리기 때문에 못 잡는 그런 것들을 갖다가 여러 가지 문장 구조를 갖다가 잡아드리는 연습을 갖다 할 겁니다. 문장이 길어지면 여러분 알 거예요. 문장이 길어지면 중간에 정신이 안드로메다로 가면서 끝에 있는 한 단어밖에 못 안 들리는 거. 그치? 그런 것들은 가장 큰 이유가 한국말과 영어의 문장 구조가 틀려요. 그래서 그 문장 구조를 잡으시면 직청직해가 이제 천천히 되시는 거거든. 그 문장 구조는요, 비슷한 문장 유형을 갖다가 세 개 정도 잡고서는 외우시면은 다음번에 그 문장 구조를 들으시면 이제 들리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생기초반은요, 그런 여러분들이 못 듣거나 어려워하는 리스닝의 문장 구조를 갖다 몇 개를 갖다 그룹화해가지고 여러분들 반복적으로 들려줌으로 해서 문장 구조를 파악을 하고, 그리고 가장 기본인 연음 법칙을 갖다 연습을 해서 연결돼서 들리는 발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갖다 연습하는 시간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럼 기초반은 말씀드렸지만 단순히 토플만의 문제가 아니라 직청직해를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토익이라든지 텝스 리스닝의 기초를 닦으시고 싶으신 분들 아무나 들어도 전혀 문제 되지 않아요. 그리고 다음 거 두 번째 거는 이제는 구체적으로 토플 점수가 들어가네요. 이거 지금 토플에 관련 없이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brief하게 토플에 대한 설명 잠깐만 할게요. 토플은요, 말씀드렸지만 미국이나 외국으로 유학이나 교환학생을 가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시험으로 영어의 리딩과 listening과 speaking과 writing 총 4개의 분야로 나뉘어서 테스팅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전체 만점이 120점 만점이에요. 보통 여러분들이 유학을 가려고 그럴 때 기본 점수가 80점을 요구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70 플러스니까는 여기서부터 가장 기초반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영어 직청직해나 청취에 대한 general한 수업이 될 것이고 그 다음서부터는 약간 토플적인 어휘를 사용하는 문장 듣기와 shadowing 연습을 하실 거예요. 여기까지도 토익이나 텝스 준비하시는 분들 들을 때에도 전혀 문제 되지 않아요. 그리고 내용 자체가 academic하고 그리고 내용이 재밌어. 막 곤충 변태의 과정이라든지 뭐 화산 폭발 과정, 점점 재미가 없네요. 그쵸? <laughs> 그런 내용들 갖다 듣고서는 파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학생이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호기심을 listening으로 풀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걸 70 플러스에서 토플 관련 어휘로 문장을 듣는 것과 그리고 shadowing, 제일 중요하죠. listening의 꽃이야. 그쵸? Shadowing 훈련을 하실 거예요. Shadow 들어본 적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brief하게 설명드릴게요. Shadow가 뜻이 그림자죠. 그쵸? 즉 이거는 그림자처럼 흉내내는 거야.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한국말 처음 배울 때 여러분 누구를 그림자처럼 흉내내는 줄 알아요? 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 배운 언어가 뭐예요? 엄마였잖아. 그쵸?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영어 미국인 엄마를 한 명 잡는 거야. 그쵸? 그 미국인 엄마를 흉내내는 거야. 그래서 영어를 갖다 배우시는 건데 그럼 미국인 엄마 없어. 지금 당장 미국에 입양 갈 수도 없는 거고 아무도 날 안 오네. 그쵸? 그러면은 그 미국인 엄마는 어디냐면 제가 나눠드리는 MP3 안에 있어요. 그쵸? 그 MP3 안에 들은 목소리를 그대로 흉내를 내면서 몸으로 습득하시는 거예요. 그쵸? 그걸 갖다 연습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영어 듣기의 가장 기초 체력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봐요. 박태환 선수 막 200m에서 막 금메달 따고 난리 나요. 그렇죠? 하지만 박태환 선수도 매번 수영할 때마다 뭐 하시겠어? 뛴박질, 뭐 기초훈련 이거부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처음서부터 막 물속에 그럼 심장마비 걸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70 플러스에서 배우는 이 shadowing이나 문장 듣는 이 기본적인 훈련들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영어를 듣게 될 때에도 하셔야 되는 그런 기초 체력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초 체력을 갖다 충분히 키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뭘 들으시냐면 80 플러스. 제가 아까 전에 유학의 기본 점수라 했죠? 80 플러스. 그래서 여기까지 들으시면은 점수가 80점까지도 나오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차이에 따라 틀린 거야. 그렇죠? 80 플러스에서는 뭘 배울 거냐면은 문제 유형과 오답 유형을 해서 좀 더 기술적으로 문제를 찍을 수 있는 팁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listening은 토플을 갖다 만일에 준비하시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야. 아, 난 토플 listening이 들리지 않아서 틀리나 봐. 왜 내 점수는 맨날 15점, 10점이야 이러시는데 여러분들이 15점, 10점 정도 나오시는 분들은 이거는 이제 듣는 거가 절대적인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listening, 토플 listening은요, 듣는 거 50에다가 문제 찍는 게 50이야. 문제가 50이라고, 문제. 그러니까 이 문제를 갖다 좀 더 효과적으로 찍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듣는 거나 50% 정도만 들으시고 나머지는 문제 나오는 부분만 쇽쇽쇽 뽑아가지고 문제 들으시고 note-taking 하시고 오답 유형 파악하셔가지고 아, 이거 출제자가 틀리라고 낸 거네 라는 수준으로 약간 머리에서 놀게끔 그러셔야지 listening은 쉽게 고득점이 나와요. 안 그러면 여러분이 정말 이거를 듣는 걸 100% 늘려가지고 문제를 풀고 싶어.
이게 가장 이상적이긴 하지. 그죠? 모든 내용을 다 듣고 문제 풀고 싶어요. 가능할까요? 네, 불가능해요. 여러분들이 네이티브만큼 영어를 듣기 위해서는 적어도 하루에 8시간씩 10년을 들으셔야 된대. 이렇게 하실 거야? 안 그럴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해봐. 50만 듣고 80 플러스 한 달 정도 열심히 파시면 여러분 듣는 50% 정도 능력으로 문제 충분히 80점 정도 나오실 수 있어요. 그쵸? 그래, 그럼 80점까지 들었어요. 그럼 다음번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90 플러스랑 100 플러스 두 개가 있어요. 두 개를 합쳐서 설명을 드릴게요. 두 개 다 기본 내용은 같아요. 뭐냐면 80 플러스에서 제가 리스닝에 나오는 문제 유형과 오답 유형을 문제 유형별로 자른 챕터로 여러분들을 반복해서 훈련을 시킨 다음에 그 문제 유형들을 갖다 묶어서 실제 내용과 실제 난이도와 실제 속도로 연습을 하시는 게 90 플러스랑 100 플러스에서 진행이 됩니다. 두 개는 기본적으로 같아요. 굳이 차이점 말씀드리자면 둘 다 10강, 10강인데요. 이거는 더 약간 몇 개 더 적은 내용으로 설명을 더 많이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한 8개에서 9개 정도 되는 actual test, 그러니까 좀 더 많은 양으로 주제확장을 같이 하시면서 문제 유형을 파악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좀 더 꼼꼼하게 실전 적용을 한번 해보고 싶다. 내가 여기서 문제 유형을 정확하게 못 잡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90을 들으시면 되고요. 문제 유형이나 오답 유형을 내가 얘기하는 걸 정확하게 다 파악을 하신 거야. 그러면은 바로 100으로 넘어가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다섯 단계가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여러분들이 만일에 토익이나 텝스나 뭐 여러 가지 제너럴한 영어 청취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향상을 시키고 싶고 좀 더 아카데믹하고 대학생이면 당연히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갖다가 영어 리스닝을 한번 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번하고 2번 정도 들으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1번, 2번 정도 듣고서 이제 욕심이 생기는 거야. 아, 나 교환학생 나도 갈 거야. 그쵸? 교환학생 가고 싶어. 그럼 그 다음부터 반드시 80은 들으셔야 돼요. 그쵸? 반드시 80을 들어야지 내가 듣는 50에 나머지 50을 채워 넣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4번하고 5번은 3번까지 듣고 난 다음에 본인의 상태를 파악을 하시는 거야. 그죠? 난 좀 더 꼼꼼하게 한 번 더 들어야겠다라는지 아니면 나는 나 3강은 완벽해 라시는 분들은 80 플러스를 완벽하게 들었어 라시는 분들은 5로 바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제 영어 토플 리스닝에 관련된 전체적인 커리큘럼 설명 드렸어요. 그렇죠? 여러분 리스닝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라 낯선 거야. 해본 적이 없어서. 저 여러분들이 저를 반복적으로 보시고 친숙해지면은 영어 리스닝 이것만큼 재밌는 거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들릴 때 희열, 그리고 교환학생 말씀드렸잖아. 대학교 때 마지막 기회라고. 그렇죠? 꼭 욕심내셔서 본인들이 원하는 꿈 이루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자기한테 맞는 강좌 잘 선택하셔가지고 수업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수업 들으시다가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고요. 예, 여기까지 영어 단기 토플 리스닝의 크리스틴이었어요. 감사합니다.